예, 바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저도 그 강의를 하다 보면은 조문이 아주 이렇게 합리적이고 내용이 풍부하면은 말할 때 뭐 재미도 있고 좀 그 뭐랄까 이렇게 전달할 때도 술술 풀리지만은 글 같지도 않은 거를 그냥 이렇게 쥐어짜서 그거를 억지로 해석하다 보면은 참 말하기도 힘들고, 예, 시간은 또 그냥 그 조절을 못 해가지고, 예, 어떤 경우는 한 20분 정도 예측을 했는데 지난번 시간은 14분 만에, 예, 끝난 것 같습니다. 예, 요번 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예, 무슨 뭐 우리가 그렇게 심각하게 주의를 요할 수 있는 뭐 그런 게 아니고, 예, 한번 글을 보겠습니다. 한산으로 이렇게 어떻게 보면 글을 볼 때 답을 가르쳐 준 거예요. 예, 답을 우리가 이 문제를 읽기도 전에 답을 딱 먼저 알고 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액면 그대로 보면은 안 된다는 거. 복중통하고 협통 2급 환자는 이것이 바로 한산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글이 뒤집어진 거죠. 먼저 병인을 말하고 그리고 증상을 나열하는 거. 그러니까 이것도 물론 옛날 사람들의 글 쓰는 방식인데 원래는 이렇게 쓰면 안 되죠. 중경서에는 이런 식으로 돼 있질 않아요. 먼저 증상을 쭉 얘기한 다음에 뭐 거기에 대한 어떤 그 해석이라든가 병인에 관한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처방을 말을 해주죠. 예. 이건 먼저 병의 원인을 답을 딱 말을 해주고 글을 읽으니까 우리는 이 조문에 대해서 편견을 가지고 먼저 본다. 예. 아, 이거는 한산이구나 이렇게 하는 거죠. 실질적으로 환자가 왔을 때 복중통하고 협통하고 이가 급하다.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협통뿐만 아니라 이가 급하다. 예. 이게 이제 한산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은 원래 한산이라고 하는 것은 의미가 없는 거예요. 복중통과 협통 이급만이 중요할 뿐이지. 그러면 여기서 당귀, 생강, 양육탕으로 한다. 그야말로 당귀하고 생강하고 양고기에다가 해서 먹는 거죠. 그러니까 보양식이에요, 그냥. 예.
한산지증이 곧 복중통이다. 복중통에서 아주 조금 우리가 계지탕에서도 복중통이 있을 수가 있어요. 복직근 구련이라든가 그것이 조금 진행이 됐을 때 계지가 작약탕 같이 약간 복만하면서 복중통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것과 한산의 어떤 증상은 조금 다르다. 이거는 정말로 몸이 차지면서 속이 아주 차지면서 오는 병증이다. 그러니까 복통의 원인이 곧 한산이니 동의반복이다. 그러니까 한산의 증상이 복중통이고 복통의 원인이 한산이니 동의반복이다. 이 증상밖에 산후복통과 혈액이 마르고 진액이 마른 소위 이른바 허로해서 부족한 사람들한테는 가히 이런 처방을 쓸만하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살이 막 뒤룩뒤룩 쪄 있는 사람들한테 흑염소탕이라든가 이런 걸 먹이면 안 되죠. 예. 옛날에는 음식 자체라든가 보양식이라든가 이런 거 고기도 먹을 수가 없었거든요. 생각을 해보세요. 수천 년, 한 1500년, 2000년 전에 불과 조선시대라 하더라도 고기 한 점 진짜 먹기도 힘든 세월이었으니까 몸이 예를 들어서 쇠진한 사람들, 산후라든가 우리 몸에 체액이 부족했을 때 이렇게 해서 어떤 양고기라든가 양고기는 뭐 조선시대에는 뭐 드물었겠죠. 뭐 흑염소를 같은 경우도 한 그릇 먹어도 충분히 효과가 있을 수가 있다. 그렇게 보면 좋겠습니다. 자, 11번째 조문 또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주체가 한산이니까 한산으로 복중통하고 역냉수족 부리는, 그러니까 전부 다 똑같은 말이죠. 복중통, 역냉하고 수족 부림. 만약에 신체가 동통하여 침이라든가 뜸이라든가 모든 약으로 능히 치료가 되지 아니하면 저당 오두 계지탕으로 치료한다. 네. 그러니까 사전에 먼저 뜸도 떠보고 침이나 약으로 온갖 것을 했는데 이것은 치료가 안 됐다고 하는 건 뭐죠? 약력이 미치지 못했다. 네. 이 병증이 굉장히 계지탕이라든가 웬만한 사역탕 가지고도 치료가 안 됐다는 것을 뜻하는 거죠. 예. 그럴 때는 저당 오두 계지탕으로 치료한다. 한 단계 더 높은 약을 치료한다. 한산이라고 하는 것은 수독이 소복에, 특히 소복, 배꼽 주위, 배꼽 아래에 수독이 응결되어서 복통이 어떤 식이냐면은 이렇게 뭔가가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쥐어짜듯이 아픈 거, 혹은 배꼽 주위로 덩어리가 뭉쳐져 있는 것, 이것을 한산이라고 한다. 그 일본 고방가 단파원견이라는 사람이 오두전증은 한기가 전적으로 이에 성한 것이로되 이 증상은 표리가 모두 옹색한 이유 때문에 계지가 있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했어요. 참 멋지죠? 예, 근데 저도 젊었을 때 이런 거 되게 좋아했어요. 이렇게 오두하고 계지를 썼기 때문에 아, 이 사람은 표리가 모두 옹색한 거다. 예. 개인적으로 반론하여 말하자면 계지탕이 해기작용과 산음작용이 있어요. 그죠? 조문에 보면은 중에서 계지는 본이 핵이니 이런 말 있잖아요. 그 옛날 사람들은 핵이라는 걸 알았던 거예요. 기육지간에 수기를 발산시켜 준다는 걸 알았던 거예요. 병사를. 해기하기 때문에 외부로는 능히 보통 몸이 아픈 거를 치료를 해줘요. 보통은. 산음하기 때문에 안으로는 능히 한에 의한 복통을 완만하게 해준다. 이 두 가지 작용이 있다는 거예요. 계지탕에, 계지는. 근데 우리는 너무 이쪽으로만 파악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침만 고랭하고 항상 복통에는 계지의 약력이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부자와 부자를 짝하거나 오두에 짝하지 아니하면은 능히 수기를 내몰고 덩어리를 깨트리지 못하니 이것은 경험적 사물이다. 경험에서 얻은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어찌 반드시 모든 뜸이라든가 침이라든가 모든 약이 능히 치료하지 못한다고 이르렀겠는가. 다 해본 거예요. 약력이 미치지 못했기 때문에 치료가 안 된 것이지, 계지는 표의의 신동통만을 치료하고 내부의 치망고랭을 치료하지 못한다고 하는 것은 잘못된 생각이에요. 치망고랭의 계지의 약력이 미치지 못한다라고 파악을 하지, 이해를 하셔야지, 계지는 오직 해기작용만 한다라고 하는 생각 자체가 잘못이에요. 왜냐하면 이와 같은 유사한 조문이 뒤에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와요. 예, 그때 가서 다시 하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계지는 해기작용뿐만 아니라 산음작용이 있어요. 산음작용을 하기 때문에, 자, 이것도 서로 원인 관계가 있어요. 해기하기 때문에 산음하는 거예요. 네. 우리가 해기작용이 어떻게 보면은 병이 표병을 치료하는다라고 하는 표증을 치료하는 그와 같은 개념이지만, 표증을 치료한다는 것은 바로 안내, 뇌를 편안하게 해주는 거예요. 이것이 인체가 가지고 있는 역학관계인 거예요. 표증 따로 있고 이증 따로 있다고 하면 안 되는 거죠. 표증이 생김으로 인해 가지고서 안에 있는 수기가 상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기가 바로 상충을 치료한다는 원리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표증을 우리가 치료한다는 건 뭐냐? 단순히 신동통만을 치료하는 게 아니라 내부의 수기가 상충하는 것을 억제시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계항진이라든가 예를 들어서 복부에서 동계 현상이 있다든가 이런 거, 심하면은 귀울림이라든가 약간 머리에 뭔가 이렇게 뒤집어 씌운 것 같은 경우, 이런 것도 계지가 백복의 힘을 빌려가지고 같이 치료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 여러분 이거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하면 해기가 바로 산음하는 작용이다. 해기하기 때문에 기상충을 치료한다. 예, 그러니까 발산하는 것 또는 발환하는 것이 바로 기의 상충을 억제해주는 효과가 있는 거다. 계지가 무조건 하고 기상충을 억누르는 게 아니라 계지가 해기작용을 함으로써 상충이 해기작용을 함으로써 산음작용도 있고 상충을 치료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런 것을 이론적 관점에서 파악해야 된다. 그래서 치망고랭의 계지는 쓸 수가 있는데 마치 계지는 치망고랭에 써서는 안 된다고 하면은 잘못이에요. 계지만 가지고, 계지탕만 가지고서 치망고랭을 치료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약력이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치망고랭일 때는 심지어 건강도 치료가 잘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럴 때는 부자 오두를 같이 합쳐야지만이 이와 같은 작용을 한다. 옛날 의사들이 이 병증에 대해서 본래 계지탕으로 치료를 했다. 그리고 자, 요거는 제가 예전에 써놓은 건데, 요 써있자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근데 제가 나중에 최종적으로 이것은 없애는 쪽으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본래 계지탕으로서 치료하나, 그러니까 본래 계지탕을 치료하나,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써도 되고 안 써도 될 때는 안 쓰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계지탕을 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능히 치료되지 못했거나 이에 계지에다가 오두탕을 집어넣어서 치료하고 마침내 처방 이름 바꾸어서 오두 계지탕이라고 했다. 이거는 제 판단이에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옛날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했다. 그러니까 병세의 관점에서 논한다면 계지탕에서 시작해가지고 계지가 부자탕을 거쳐서 마침내 오두 계지탕에 이르렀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계지탕에서 계지가 작약탕, 계지가 작약 대황탕 이렇게 양명병으로 진행되어 듯이 예를 들어서 이런 것은 소음병으로, 계지탕이 소음병으로 진행됐을 때 계지탕, 계지가 부자탕, 오두 계지탕 이런 식으로 변화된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병세의 관점에서 아, 이 사람들이 처음에는 이렇게 약을 써본 거예요. 계지탕을 써봤는데 안 들은 거죠. 그러니까 계지탕은 단순히 표허증에다 쓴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지 말자는 거예요. 예. 여러분 기본적인 복통에 애들 같은 경우 기본적인 복통에 계지탕에다가 백작약을 좀 증량시키고 복직근 구련이 있다든가 계지탕에다가 작약을 좀 증가시키고 거기다가 엿을 집어넣으면 소건중탕이 되는 거잖아요. 정말 멋진 처방이죠. 예. 그러니까 웬만한 복통에는 계지탕 가지고 치료를 했다는 얘기예요. 예. 그리고 계지탕 말고 복통이 있을 때 일반적으로 열이 있을 때는 소시호탕을 또 써요. 예. 그 소시호탕 조문에도 나오니까 그때 네, 그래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앞서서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계지탕이 계지가 작약탕을 거쳐서 계지가 작약탕을 거쳐서 계지가 작약 대황탕에 이르르고, 이것은 일종의 뭐 사람들이 말할 때 태양병, 태음병, 양명병 요렇게 돼 있죠. 예, 그러니까 병세 관점에서는 이렇게 보자는 거죠. 계지탕에서 계지가 부자탕 또는 오두 계지탕 이렇게 전변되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계지탕이라고 하는 것으로 통해 가지고서 그 얼마나 이렇게 옛날 사람들은 다양하게 처방을 구사했다는 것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저는 예전에 젊었을 때 이 계통을 먼저 배웠어요. 이 계통을. 예. 젊었을 때는 저희 선생님한테 계지탕에다가 부자를 써서 굉장히 많이 치료의 효과를 높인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런 거를 전혀 이해를 못했던 거예요. 이런 거를. 계지탕을 너무나 여기에 매몰돼 있었고 표허증에 써야 된다고 책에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간다고 하는 이와 같은 구조가 또 있다고 하는 거를 나중에 금궤요략 보고 그냥 굉장히 충격을 받았어요. 예.
아니, 요것만 알고 있었는데 다른 차원의 세계가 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고방을 공부하면서 이 편견이 얼마나 무서운가, 편견을 극복하는 데는 굉장히 많은 그 새로운 지식을 추구를 해야지만이 이것을 접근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계지탕이 얼마만큼 중요하냐. 물론 마황탕도 마찬가지죠. 마황탕도 전변하는 과정을 보면은 굉장히 아주 드라마틱하니까. 이거는 그 임상에 있어서도 활용할 수 있는 범위가 굉장히 많고, 그 한산병이 뭐냐 그랬을 때 그 결국은 수분이, 수기가 소복, 특히 배꼽 아래 주위에 뭉쳐 있거나 아니면은 배꼽 주위에 이렇게 약간 경결되어 있을 때 그것을 한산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통증이 설사 없다 하더라도 배꼽 주위에 뭔가가 땅땅하게 뭉쳐졌을 때는 여러분들 계지가 부자탕이라든가 계지부자탕이라든가 그런 식으로 먼저 써보고, 계지탕에다 건강하고 부자만 쓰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역탕이라는 건 단순한 처방이에요. 건강, 부자, 감초 이 세 가지가 사역탕이잖아요. 그러니까 계지탕에다 사역탕을 얼마든지 합방해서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웬만한 거는 그렇게 다 치료가 된다. 그렇게도 치료가 안 됐을 때는 오두를 쓸 수가 있는데, 오두는 그만큼 아주 맹독성의 약이기 때문에 그것은 주의를 기울여야 되고, 제가 자신 있게 여러분들한테 쓰는 게 좋다라고는 말씀드리기가 어려워요. 거기에 대해서 뜸을, 배꼽 주위에 뜸을 뜬다든가 이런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해요. 제가 저희 선생님 여러분들한테 제 개인적인 얘기는 하기가 조금 그런데, 여러분들 가운데 관심이 있는 분은 그 온침요법, 제가 선생님한테 배운 것은 온침요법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사용하지 않아요. 이 온침요법을 누가 하냐면은 제 선생님의 그 따님과 제 친구 서광진 원장이 이 분야에 대해서 아주 한 몇십 년 동안, 거의 20년 동안 여기다가 힘을 기울였기 때문에 정확한 많은 정보를 갖고 알고 싶고, 도대체 온침을 어떻게 하는가. 그래서 보면은 아마 이거 보면은 여러분도 아마 놀래 자빠질 거예요. 굉장히 멋있는 치료예요. 그러나 이거는 서광진 원장이 아니면은 하기가 어려워요. 이거 돈 벌 생각하면 이거 가지고 못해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솔직히 얘기해서. 이거는 진짜 환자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갖춰야 될 시설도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제가 선생님한테서 이 온침요법을 배웠어요. 물론 그분한테 많은 한의사들이 배웠지만 실질적으로 이것이 그 온침요법이 전수된 거는 송 선생님의 따님, 한의사거든요. 예, 저희 후배인데 제 4년, 5년 후배인가? 예, 따님하고 이 따님의 지금 또 따님이 이거를 지금 하고 있는데, 예, 저는 제 친구 서광진 원장한테 이거를 전해줬어요. 예, 정작 저 자신은 뭐 전국 각처렇게 돌아다녔기 때문에 그만한 시설을 갖추질 못했기 때문에 하질 않았는데, 서 원장 같은 경우는 워낙 환자를 위해서 정말로 모든 것을 환자를 위해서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돈을 떠나가지고 이거를 진짜로 했어요. 한 20년 동안. 그러니까 이 분야에 대해서는 뭐 거의, 예, 저기 선생님 따님하고 두 분이 이 정말로 제일 잘한다. 그리고 서광진 원장 주위로 해가 주변에 이거를 같이 공부하고 연구하는 사람들이 한 6분에서 한 7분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관심이 있으면은, 예, 한번 서광진 원장님을 찾아서 관람하는 것도, 예, 좋다고 봅니다. 여러분 아마 그것을 보면은 야, 별을 정말로 이런 세계가 다 있구나 하고 여러분 충격받으실 거예요. 예, 저는 그래서 제가 그 상한론으로 넘어간 상한론을 공부한 데에도 이 온침의 어떤 그 영향을 많이 받았다. 예, 여러분들한테 제 개인적인 얘기를 한번, 예, 말씀드렸습니다.